우리의 마음을 가득 채우는 말씀의 빛. 서울씨티교회 조희서 목사님과 함께합니다.
사람은 돈으로 환산할 수 없지만 사람의 가치가 남자가 값비싼 존재일까요? 여자가 값이 더 비싼 존재일까요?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세상에 많은 잘못된 사고를 가진 남자들이 차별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남성 우월주의, 가부장적 사고와 힘의 논리로 여자들을 억압합니다. 그리고 남자들이 잘난 것처럼 큰 소리들을 치죠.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남자는 흙으로 지어졌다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자는 남자의 갈비뼈로 창조되었다고 창세기 이 장 이십일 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남자의 재료보다 여자의 재료가 더 좋아요. 잘못 해석한 남자들이 여자는 남자의 부속 갈비뼈라고 얘기하는데 재료가 좋은 게 비싸고 귀한 겁니다. 남자의 재료는 흙이고 여자의 재료는 남자예요. 박준서 교수님의 책에서 제가 읽은 적이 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리라. 돕는 배필을 우리는 잘못 이해하고 있습니다. 에셀 크네그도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에셀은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실 때 하나님의 도움을 에셀이라고 말합니다. 모세의 아들 이름이 엘리에셀이에요. 출애굽기 십팔 장 사 절에 있습니다. 나의 하나님은 돕는 자라고 하는 이름의 뜻입니다. 시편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도울 때에 표현할 때의 모든 단어는 에셀입니다. 시편 삼십삼 편 이십 절에 저는 우리의 도움과 방패시로다 할 때에 바로 그 단어가 에셀입니다. 크네그도라고 하는 단어는 둘이 완전하게 대응 상응, 짝이 맞는 두 쌍방이 대등한 위치에 있다는 뜻입니다. 여성은 하나님의 창조의 완성이며 극치라고 박준서 교수님의 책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여자 없는 남자는 별 볼 일 없습니다. 하나님은 여자를 창조하여 혼인하게 하셨기 때문에 남자가 남자다워진 겁니다. 남자의 갈비뼈 재료로 여자를 만드셨다는 것은 차등차별이 아닙니다. 남자와 여자의 동질성을 내포하는 겁니다. 하나의 인간은 인간이 아니다라고 하는 독일 말이 있습니다. 홀로 한 사람만으로는 인간이 될 수 없다는 겁니다. 남자 여자가 동등하게 대등하게 온전한 사랑으로 하나가 될 때 진정한 인간이 된다는 겁니다. 히브리어에서 가장 좋은 것들, 히브리어는 우리나라 말과 달리 여성명사, 남성명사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히브리어에서 가장 좋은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당연히 토라, 감사, 계명, 예배, 희망, 지혜, 사랑, 믿음, 축복, 이런 모든 단어들은 지금 제가 열거한 단어들은 다 여성 명사로 돼 있어요. 언어는 그 민족, 그 사람의 수준을 드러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선택하신 이스라엘 사람들은 귀한 것들에 대한 단어는 여성 명사로 사용을 합니다. 근데 어느 날 중근동의 잘못된 세상의 가나안의 사고와 문화가 어느덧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오게 됐을 때 잘못된 가치관들을 가졌던 거예요. 아내를 귀하게 여기세요. 여성을 귀하게 동등한 동반자로 여기세요. 놀라운 인생이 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을 가득 채우는 말씀의 빛. 서울씨티교회 조희서 목사님과 함께했습니다.